너무 좀 천천히 보고 싶은 느낌. 갑자기 확 영화 보면은 영화 안 보고 있다가 보는 거 있잖아.
네.
일부 참는 거. 시간을 두고 천천히 보고 싶은 그 느낌이 단다. 와.
여기 84는 더 매력 있게 다가오는데요.
근데 지금 오늘 공고나기 전인 상황이잖아요. 들리는 첩보에서는 야, 센텀 르엘보다 조금 저렴한 라인도 있다.
헐.
13억 언저리에서 왔다 갔다 혹시나 아직 확정된 건 아닙니다.
어, 그쵸.
그런 라인이 물론 저층이라도 나온다라면
예. 야, 이거
대연 서밋에서 벌써 13억 5천이 나왔어. 여기 지금 84 어디 있게요? 와, 이 벌써 향 <laughs> 냄새가 여기까지 지금 풍기고 있어요.
향기 flirting.
이 은은한 냄새, 이거 이 백화점 1층 가면 나는 냄새. 아, 요즘에 향기 마케팅이 너무 심하게 하는 것 같아요. 와, 여기까지 다 나왔죠. 와, 달마소장, 작년하고 올해랑 청약할 때 또 사람들 완전 불인이들 문의나 이런 거 분위기들 보면은 확실히 좀 달라진 거 안 같아요.
<laughs> 아, 어떤 점 말씀하시는 거죠?
예를 들면은 정말 무주택자들도 관심 있어가지고 전화 와가지고 뭐 신청해야 되냐고, 뭐 르엘도 그렇고 남천 서밋은 또 언제 하냐고 물어보면은 30대 초반에 아직까지 무주택이야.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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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떻게 알고 전화 주셨냐고 물어보면은 다들 뭐 피부 해가지고 전화해봤습니다.
어, 어,
그런 전화들이 온단 말이에요. 제가 사실 인간 지표를 잘 보잖아요. 부동산에 관심 없었던 무주택분들, 1주택분들도 이제 전화가 오기 시작한다는 거죠. 청약 시장에서도 하이엔드 양극화가 또 일어난 것 같아요.
확실히 뭐 관심도는 많이 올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오늘 모델하우스 오픈하기 전에 먼저 초청을 받아서 일단 구경 한번 해보는 걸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laughs>
오, 서초 서밋, 반포 서밋. 그냥 남천 서밋 난 했었으면 좋겠는데, 거꾸로 붙여놨어.
아, 그렇네요. 그렇네요.
<laughs> VIP 라운지도 있고, 나는 이제 왠지 이쪽으로 들어가고 싶어요. <laughs> 아, 여기 시청각실이네. 이렇게 약간 서밋의 고급 이미지를 심어놓고 이제 모델하우스 탐방할 수 있게끔 하는 거죠.
모델하우스도 많이 발전합니다, 그죠?
<clears throat> 오, 오, 야, 블랑 서밋 모델하우스도 조금 혁신적으로 이쁘게 생겼다고 생각했는데, 와, 남천 서밋 확실히 뭔가 다르네.
야, 예, 그렇죠.
약간 다크한 느낌. 블랑 서밋은 엄청 화이트하고 블링 블링한 느낌이었으면 고급스러우면서 다크한 느낌.
그렇죠.
야, 이거 봐봐.
예. 저는 개인적으로 어두운 거 좋아합니다.
네.
<laughs>
<laughs> 어두우면서도 위에도 이렇게 지금 미디어 파사드 쫙 넣어가지고, 야, 모델하우스를 리뷰를 해야 되겠는데?
그러네요. 그러게요.
일반 모델하우스가 있고 또 하이엔드 모델하우스가 있습니다. 야, 이쪽 보세요. 여기가 지금 앞동 102동, 103동, 101동, 102동, 103동, 104동, 105동 이렇게 쫙 넘어가네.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해가지고 맨 앞동이 지금 102동, 103동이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미 공고 전에 단지 배치도도 좀 돌아다녀가지고 뭐 이렇게 돌고 있는 모습 보셨을 건데, 와, 오늘 이렇게 실물로 쫙 보니까 확실히 좀 고급스러운 부분이 있네요. 오, 요 앞쪽이 182A B 타입, 호수가 1, 2, 3, 4.
5, 6 이렇게 갈 거예요. 1, 2호가 아마 70평대 제일 큰 평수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84 최고가는 16억이 안 남아가고요.
네.
14억대에서 저층은 또 더 싸고요.
중도금무이자
중동무이자고 계약금은 아직 확정이
최저층 가격을 오히려 오픈하는 게 안 나을까요?
최저층은 너무 싸요.
아 진짜요?
제일 최저층 가격이.
아, 너무 괜찮은데?
네.
<laughs> 그레이드를 많이 줬네.
네, 맞아요.
레엘은 그레이드를 안 줬거든요.
근데 저층
1억밖에 안 줬거든. 레엘이 13억이거든. 최저층이 거의 12억 9천이거든요.
네. 아, 최저층은 제가 더 싸죠, 그럼.
그러니까 그거를 언급하는 게 안 낫습니까?
아, 근데 저희는 시키는 대로 해야 돼서 또.
아, 다 빡세네 진짜. 아, 이렇게 5개 동 단지 배치도가 나왔을 때 너무 궁금해서 봤는데 참 배치를 예쁘게 해놓은 느낌이 있어요. 왜냐면은 이쪽에 바로 앞에 남천 반도보라, 남천 자이, 그다음 사인빛이 이렇게 있잖아요.
네.
아무래도 이쪽 부분이 조금 막히는 부분 생긴단 말이에요. 이쪽 안에를 이렇게 커뮤니티하고 조경 공간을 남겨두면서 이 5개를 조화롭게 배열한 거. 최대한 조망이 조금 뚫릴 수 있는 그런 구간으로 배열했다라는 거죠. 총 38층 규모. 다 올라왔을 때는 거의 한 40층 조금 넘어가는 상층부 꼭대기 구조물까지 치면은 그러면 이제 시원시원하게 올라와 있을 때 동간 간격 이렇게 깝깝해 보이는 라인은 별로 없어 보이네요. 주출입구가 이쪽으로, 그죠? 저쪽이 저 반대편에 있는데 대연 써밋, 그 다음에 남천 써밋 이렇게 주출입구 같이 이어지는. 야, 주출입구도 진짜 세련됐다, 맞죠?
네, 엄청 길쭉하네요.
와, 약간 부산역처럼 이게 <laughs> 지하철역처럼 생겨서. 야, 이렇게 한번 쭉 둘러볼게요. 아, 뒤쪽에 이렇게 날개 배열로 층수도 이렇게 고르게 배열이 되어 있는 부분. 야, 이렇게 써밋 글자 쫙 나오는 거 보세요. 아무래도 사실 뭐 하이엔드라고 하고 있는 써밋 브랜드에서는 외관이 더 중심이 돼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 감상부터 하겠습니다. 야, 이 커튼월 룩 마감 스타일이 이렇게 절반으로 쪼개져 가지고, 그죠? 쪼개져, 그 위에는 유리 마감 치고 밑에는 자 도색 마감으로 쫙 이렇게 하이브리드 된 거. 야, 이런 부분들도 좀 이게 뭔가 세공이 들어갈수록 좀 비싸지지 않습니까?
음. 예.
아, 딱 그대로 적용했습니다.
예, 예.
확실히 좀 고급진 부분이 있습니다. 레엘은 레엘대로 또 고급진 부분이 있고, 서밋은 서밋대로 외관적으로는 정말 또 우수한 것 같습니다. 와. 앞쪽에는 이제 커튼 월 방식이죠. 창호가 언뜻 봐도 창호가 이렇게 엄청 크게 보이죠, 맞죠?
어, 그렇네요.
완전 바닥부터 천장고까지 창호가 먹고 있는 모습인데, 와, 이것도 기대가 되네요. 모든 각동이 지상 레벨에서 이렇게 필로티로 띄워져 있는 이런 식으로. 아, 단지 배치도 봤을 때 조금 기대했던 부분이 2층에서 이렇게 전부 다가 이렇게 정원으로 연결되어 있는 모습 조금 기대했었거든요. 아, 그건 아니었고 지상은 뚫려 있고 1층은 1층대로 이렇게 나와 있는 부분, 중간중간에 저런 sunken 구조물부터 해가지고 아주 입체적인 공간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이쪽에 지금 빨간색 이렇게 보행로처럼 되어 있는 이 부분이 스트리트형 상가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어, 아, 아, 그렇네요.
저는 이제 위로 올라와 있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게 지하로 탁 들어가는 부분도 희한하죠.
아, 파여 있네.
요렇게 바로 요 부분이죠.
그렇네요.
예.
야,
빨간색 기하학적인 문양으로 이렇게 쫙 돌아가는 거. 와, 이거는 정말 예술적인 것 같아요.
예, 예.
맞죠? 뭐 미디어 파사드도 좋고 다 좋지만, 야, 이런 부분들 에스컬레이터도 딱 들어가 있고요. 약간 단차가 지하는 아니지만 약간 반지하.
<laughs> 지하
<laughs> 반지하에다가 이런 기둥들 필로티에 이쪽 안쪽에도 더 이렇게 고급스럽게 입구가, 와! 이게 보시면은 저기 요 안에 지하로 들어가는 통로.
지하 주차장.
지하 주차장. 와, 이거 저는 그건 줄 알았어요. 이제 호텔 로비에 들어가는 그건 줄 알았는데 지하로 들어가는 부분.
음, 음,
아, 좋습니다. 조금 더 집중해서 보면은 저런 2층을 갈라내는 그 구조물 사이에 빗살무늬 간살 디자인 들어가 있죠. 저렇게 나무 색깔로 해가지고 저런 것도 하나하나가 실제로 완공돼서 올라온 모습 보면은 정말 고급지거든요.
네네. 예.
아, 좋습니다. 여기는 기둥에 미디어 파사드, 지금 파사드 형식의 조명을 적용을 했다라는 거. 이야, 좋네요. 이것도 불이 켜질 건데.
켜졌습니다. 오.
오, 어머. 이야. 이거 실제 완공되면 규모가 또 웅장하겠죠. 예. 약간 실내도 아니고 실외도 아닌 것이 이렇게 예쁘게 조화롭게 되어 있는. 또 지금 현재 나와 있는 블랑 서밋하고 대연 서밋하고는 또 다른 어떤 격을 좀 벌리는 것 같아요.
그럼 그죠. 그 렐은 우리가 3층에 안에 이제 커뮤니티고, 여기는 이제 저 중심부에 상업 시설들이 이제 들어가겠네요.
그렇지. 그죠.
그러면.
상업시설하고 지하 2층에 이제 커뮤니티라고 하는데,
음, 뭐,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지하 2층에
지하 2층에 이렇게 통으로 쭉 부지 전체 면적을 통으로 지하로 다 넣었네요. 그냥 얼핏 봤을 때 지금 물 색깔이 없는 거 보니까 <laughs> 일단 물 색깔이 없거든요. 아, 여기 목욕탕은 보이네요. 예. 근데 수영장은 예, 없는 거 같죠.
수영장은 없다.
104동의 상층부 보면은 스카이 라운지가 저쪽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음,
예. 그 스카이 라운지가 1, 2호에 배치가 되어 있고 3, 4호에 이제 게스트하우스가 양날개로 배치를 했죠. 아, 요거 만약에 없었으면 좀 실망스러웠을 뻔했는데, 요거 괜찮네요.
음,
예. 물론 뭐 르엘은 저층부에도 수영강 조망이 나오니까 저층으로 일부러 이렇게 전략적으로 배치했는데, 서밋 만약에 맨 뒷동에 했었으면 맞죠? 예, 트임이 없잖아. 근데 104동은 그래도 중간에 동이 없기 때문에 트여 있는 쫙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예,
다음 앞동에 70평대를 사실 또 게스트하우스로 쓰기에는 너무 분양성이 좀 떨어지잖아요. 또 돈도 벌어야 되니까.
그렇죠. 수익성이 아무래도.
그렇죠.
예.
다시 한번 쭉 돌아보겠습니다.
야, 형님, 요 서 있으니까 좀 어울리는데요.
그렇지. 이제 약간 다크하게.
<laughs> 예, 예,
느낌이 색깔이 위에는 약간 어두운 네이비한 느낌 하고 바지도 색깔 약간 비슷한 느낌 나오죠.
예.
<laughs> 서비스랑 맞춰가지고. 아니, 오늘 그냥 이렇게 입었었는데 비슷하게 딱 느낌이 나와요.
진짜, 예.
배경이나 다 비슷합니다, 지금.
인연이 있다라는 거죠.
아, 그렇네요. <laughs> 르엘 청약하신다더니 <laughs> 실체까지 다 해놓고 지금.
<laughs> 집에 가서 거의 진짜 밤새도록 고민했거든요.
아, 진짜요?
야, 일단 줍줍이까지 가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게 제가 화장실에서 좀 받치더라고요.
와,
기대한 만큼 좀 실망 좀 했는데 우리 서밋은 어떨지, 아, 너무 기대됩니다.
예. 아, 오니까 느낌이 다릅니다.
그죠? 예. 그리고 맞다, 여기 지금 방음벽 보세요. 지금 그 방음벽도 하이엔드로 퀄리티 뽑았던 대연 써밋 방음벽 아시죠? 대연 써밋 밖에도 외부 조명 장치도 있는데 일단은 지금 모형도상에서는 안 보입니다. 근데 지금 완전히 투명으로 방음벽이 그냥 커튼월이야.
진짜 있는 듯 없는 듯.
여기는 아마 스크린 도어가 이제 설치가 되겠죠. 방음벽이 커튼월인데 그 약간 신기술로 들어가가지고 여기서 조명이 안쪽에서 확 나오고 이러면 그림 변하는 거 딱 나오면은 완전 끝나는 거죠.
오, 아, 드래곤 한 마리가 흘러간다든지.
아, 그거 물어봐야 되는데. 쫙 이래야 막 하면은 최고죠.
<laughs> 아,
그리고 맞다, 이번에 대연 써밋 5층에 13억 5천인가 하나 거래가 됐잖아요.
네, 예, 어, 어허, 예.
5층인데. 물론 같은 라인은 아니지만 대연 써밋 5층도 방음벽을 뛰어넘어서 그쪽에 매물도 지금 없지만 13억 5천 정도 나간다는 거죠.
예.
그리고 남천써밋의 106동에 물론 조망이 좀 나오는 라인이지만 15억 6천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 지금 84에 지금 많은 관심 받고 있거든요. 르엘도 13억에서 14억 정도, 그거 완판을 벌써 이미 예상하는 스물스물한 반응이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84 어디 있게요? <laughs> 뭐 안 봐도 뒤쪽 아니겠습니까?
뒤쪽에 있네요. 예, 예.
여기 지금 105동이 84 라인이 있습니다. 요 앞에서도 안 보이고요. 아, 여기 84 있네. 여기 벌써 여기 뒤에 손 깔았어. 여기 지금 요 뒤쪽 라인, 요 대연 써밋 보는 라인이에요.
어, 어,
저쪽에도 이제 84, 101동에도 84 뒤에 있었죠.
네.
앞에서 봤을 때는 안 보이고 뒤쪽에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 있는 요 구조물.
근데 바다 조망이 아니더라도 저는 르엘보다는 조금 더 나은 느낌이 오히려 조금 나는 것 같기도 한데요. 르엘은 84가 안에 영 받치겠다 싶던데 이거는 형님 좋아하는 도로가 메타세콰이어 view가 이렇게 물론 대연 써밋 쪽으로 보겠지만 예,
그렇죠. 일단 구조가 약간 레일보다도 뭔가가 조금 더 개방 있는 구조가 약간 느껴지긴 해요.
예, 예, 트여 있다 보니까 여기 84는 더 매력 있게 다가오는데요.
근데 지금 오늘 공고나기 전인 상황이잖아요. 들리는 첩보에서는 야, 센텀 르엘보다 조금 저렴한 라인도 있다.
헐,
13억 언저리에서 왔다 갔다 혹시나 아직 확정된 건 아닙니다.
어, 그쵸.
그런 라인이 물론 저층이라도 나온다라면
예, 야, 이거
대연 서밋에서 벌써 13억 5천이 나왔어.
레엘 <laughs> 통장 넣는 거 고민을 조금 심사숙고 해봐야겠는데.
<laughs> 이거는 지금 안전마진까지도 혹시 더 기대할 수 있습니다. 물론 안에 타입을 봐야 되겠지만은, 자, 설레발이는 여기까지 하고 <laughs> 바로 타입을 한번 보러 가시죠.
어, 네네. 예.
그냥 다른 말 필요 없이 바다도 까만색이고 다 까만색이야. 네, 그냥 다 필요 없다. 이 뜻인 겁니다 지금. 네, 그죠?
홀로 빛나고 있네요.
이런 수경시설의 모델하우스.
이야,
야, 중정 같은 개방감 보세요. 와, 진짜 멋있네.
이야.
와, 이 정도면 제가요 이때까지 본 모델하우스 중에서는 퀄리티는 최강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원탑입니다.
마린시티 아이파크 제니스 때도 봤거든요. 그 다음에 LCT도 봤고 다 봤는데 여기가 진짜 최강인 것 같습니다. 여기 수경시설도 딱 해갖고 부산의 어떤 지형도 쫙 들어가 있는 이 디테일. 야, 이거 보세요. 이기대 등고선까지 그려놨어. 와, 방안대벽 이거는 그냥 그림이네 그냥. 와, 지금 여기 지금 모델하우스 자체가 이미 너무 고급진 그 압도감. 와, 이 뒤쪽에도 보세요. 다른 브랜드보다 써밋이라는 브랜드가 일단 모델하우스부터 해가지고 어떤 이미지적인 부분은 제일 고급스러운 것 같습니다. 총 모델하우스에는 세 가지 타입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122 타입, 142 타입, 182 타입. 84 타입은 지금 없네요. 공고전, 오픈 전이다 보니까 자재 마감이 또 완성 단계가 아니라는 부분 참고하시고 다 이렇게 보여드릴 수 없는 부분. 오.
층고가 우물천장 기준으로 제일 낮은 게 2.6m거든요. 그리고 네, 182 타입은 우물천장 기준으로 2.8m입니다.
아, 친구가. 예.
펜트는 기본이 2.9m인데 이거는 저희가 그 우물천장 기준으로 3m가 맞는지 길이를 보내놓은 상태라서 아직 답변이 안 왔어요.
야. 예. 기본적으로 일단 다 레일을 뛰어넘게 구성을 해 놓으셨네요.
네.
뭐 일부러 그렇게 하신 겁니까? 써밋에서는 또 기본이다. 블랑 써밋 때도 2.6이었잖아요.
835세대입니다.
830세대. 아, 요 48평 정도 122.
네. 계산해봐야 되는데.
일단 입구에서 이미 압도적입니다. 깔끔하면서 군더더기 없으면서 자재도 날리지도 않으면서 지금 조명 배열까지 이렇게 착 들어가 있는 모습, 그 천장에 지금 마감재까지 쓴 모습 봤을 때는 약간 블랑 서밋에서 봤던 그 느낌에서 조금 더 하이엔드 된 느낌. 아, 그리고 지금 입구 전실 보세요. 거의 한 5, 60평대 정도 보이거든요. 근데 여기 40평대에서 지금 구현하고 있다는 거죠. 잘 맞아요.
아니, 다 이 게임 끝났습니다, 이거는.
야, 이미 끝났네.
네, 이거.
지금 입구에서 지금 이미 게임이 끝났습니다. 일단은 비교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 뭐 리뷰어기 때문에. 네, 적고 계속해서 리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들어가기가 좀 너무 좀 천천히 보고 싶은 느낌. 갑자기 확 영화 보면은 영화 안 보고 있다가 보는 거 있잖아. 일부 참는 거. 시간을 두고 천천히 보고 싶은 그 느낌이 단다. 와,